음질은 제가 좋아요. 심심해서 그렇지. 음질은 제가 좋죠. 네, 전 쟤처럼 에어기타 안 쳐요. 진짜 기타를 치죠. 노이즈 cancelling은 제가 너무 구려요. 제가 너무 좋아서 그렇지. 근데 noise cancelling은 제가 더 안 쓴 것 같아요. 조작성을 설명드리죠. 아, 저는 버튼 맨 위에는 이 noise canceling 버튼이 있고 이 밑에 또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이 세 개가 있는데 이 버튼이 일시정지와 크기 조절, 볼륨의 크기 조절, 크기 조절.
How can anybody win? Eight points later, I thought it was about time we hit the finish line.
오, 느껴져. 아, 진짜 느껴져. 진짜로, 진짜로.
느낌이 달랐어요. 여기는 꽂히는 소리가 좀 더, 그리고 날카롭다고 하면 여기는 소리가 조화로워요. 이게 훨씬 더 귀에 쏙쏙 날카롭게 들렸어요. 소리는 내 취향은 얘. 뚜둥뚜둥 이런 소리가 저는 꽂히는 소리를 좋아해서 이게 저는 조금 더 맞았어요.
확실히 신나는 음악은 얘로 듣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방금 틀어준 음악은 난 얘가 더 재밌었어. 이렇게 <laughs> 비트가 그냥 귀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팡팡 터지니까. 그래서 뭔가 음악 작업하는 사람들은 세밀하게 작업할 때 얘가 더 나을 것 같은 느낌? 근데 얘는 그냥 귀가 편한 느낌. 소리? 예.
이거는 그냥 어, 헤드셋 써서 아, 좋은 헤드셋 썼다 이런 느낌이면은 이거는 좀 옛날에 나이트나 클럽을 갔을 때 앰프 옆에서 귀에 때려박는 느낌? 저는 예, 이거요.
디자인은 무조건 여자든 남자든 좀 너무 둔탁해 보인다 그래야 되나? 그래가지고 디자인은 무조건 여기 한 표.
My pick. 일단 예뻐요. 봤을 때는 얘가 훨씬 뭔가 요즘 애들 느낌. <laughs>
디자인이요? 아직 거울을 안 봐서 그런데 디자인만 봤을 때는 어, 저는 이게 좀 더 마음에 들어요. 검은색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어, 신기해. 이거는 <laughs> 이거 원래 그런 기능이 있나? 귀를 슉 하는데? 귀를 슉 이렇게 감싸준다 그래야 되나? 조인다 그래야 되나? 탁 이렇게 안정감 있게 촥 이렇게 제 귀를 감싸요. 너무 신기해요. 귀가 산에 올라간, 산에 올라가서 멍할 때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노이즈 canceling 확실히 얘가 훨씬 잘 돼요. 훨씬 훨씬 어, 그냥 다 차단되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어, 조작 방법은 이게 좀 아직 손에 안 익어서 그런지 잘 안 됐고요. 이거는 터치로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더 수월해. 그리고 확실히 이게 좀 더 그 효과가 탁월한 것 같아요.
얘 사세요, 얘. <laughs> 얘가 그냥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 소리만 제 스타일. 디자인도 그냥 얘가 더 좋아요. 모든 면에서. 착용감도 얘가 나아요. 착 감싸. 딱 썼을 때 딱 그 느낌이 얘는 딱 귀를 잡아주는 느낌? 원래 저는 이런 스타일을 별로 안 좋아. 둔탁한 느낌, 귀도? 근데 얘는 편안하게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 그래서 얘가 훨씬 착용감도 좋았어요, 저는. 내 맘!
굳이 사야 하나? <laughs> 나는 굳이 안 살 것 같은데? <laughs> 나는 꼼꼼하게 작업할 거다. 작업하려고 사, 사면은 이게 나을 것 같고 귀의 피로도가 높겠지만 아니, 아니고 그냥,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들으려고 하면 나는 얘 픽! 안녕!
사십칠만 원, 칠십일만 원. 이 가격대면 싸게 사면은 이게 두 개 분량이 나오는 거네요. 가격 대비해서 저는 그래도 아마 이걸로 고를 것 같아요. 살 바에 예, 삼십만 원 더 얹어서 어, 이거는 개인 취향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가 더 낫다 맞다 그런 게 아니라 제 두상, 제 귀 그런 착용감을 했을 때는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이. 저는 삼십만 원 더 내고 아무튼 이걸 살 것 같아요. 아, 그 메이커도 따지니까 애플이라고 하면은 예, 이거를 살 것 같습니다. 귀가 크신 분들은 이거 하세요.
이게 케이스를 벗기면 캐스터네츠처럼 여기가 부딪혀요. 좀 오래되면은 기스가 날 것 같은 그런. 근데 뭐 또 막상 보면은 기스가 나진 않습니다. 내가 항상 이렇게 쓰다가 넣으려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그런 단점이 좀 있었고, 배터리가 너무 짧아요. 배터리 수명이 너무 짧아서 한번 쓴 다음에 항상 충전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aonic 오십은 power off 안 하더라도 뭐 대기 전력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래 가요. 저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개인적으로 이걸 선택할 것 같아요. 착용감이나 이런 게 다 이게 좋아요, 저한테. 음질, 착용감, 뭐 디자인 이쪽 취향인데, 그래서 원래 이렇게 맥스를 처분하려고 하다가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왜냐? 어젯밤에 승리호를 봤어요.
뭐야 저거?
아, 거기에서 갑자기 가격이 아깝지가 않았어. 진, 진짜로. 진짜. 앞으로 컨텐츠들에서 이제 돌비 애트모스를 많이 지원할 것 같아요. 영화나 어떤 것들이. 어, 거기에서 지금 에어팟 프로랑 이 맥스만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를 지원하잖아요. 공간 음향으로. 음, 아, 얘네가 높인 이유가 있구나. 어, 영화 보는데 진짜 좋았어. 앞으로 극장보다 막 집에서 영화도 많이 보고 이제 언택트 시대니까 집에서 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둘 중에 하나를 정해드리거나 아니면 추천해드리고 싶었는데 성향도 너무 다르고 저는 못 고르겠어요. 여러분들은 고를 수 있나요? 고를 수 있다면 밑에 댓글 좀 남겨주세요. 음, 두 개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너무 달라서 결정을 딱 해가지고 말씀드리기가 좀, 아니, <laughs> 편집을 하는데 마무리를 안 지어가지고 지금 영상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 선택하기가 좀 애매해요. 애매한데 여러분들이 현명한 선택과 현명한 소비 하길 바랍니다. 지금 편집하고 있는 지금 설날이에요. 이천이십일 년에 항상 건강하고 원하는 일 모두 다 잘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뭐 나만 보고 싶은 유튜버는 안 될 것 같고, 그래도 좋은 영상과 좋은 에너지를 나눠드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뭐 영상 퀄리티를 높인다든지 뭐 여러 가지 뭐 있잖아요. 네, 네, 노력할 테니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